오늘은 바이트 시스터즈 1화부터 3화까지의 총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포 가득한 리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세요. 일단 요거는 말 그대로 무는 자매들이죠. 물어요, 물어. 목을 물어요. 뱀파이어거든요, 정체들이. 그래서 이제 막 목을 무는데 이게 처음에는 경성 배경으로 오더라고요. 경성 배경부터 해가지고 현재 배경이 나와가지고 이제 좀 시간을 좀 넘나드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처음에 봤을 때, 1화를 봤을 때. 근데 이게 시간을 넘나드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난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이게 강한나님의 이 메인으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연기자분들의 퀄리티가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. 전문 연기자다 보니까 물론 다른 웹드라마들도 정말 좋아요. 퀄리티 좋은데 여기가 좀 더 이제 카메라 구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게 느껴졌고, 그리고 강한나는 여기서 한이나 라는 이름으로 이제 뱀파이어로 살고 있어요. 뭐 나쁜 짓을 하는 인간의 피만 빼본 걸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나쁜 짓 하는, 처음에 이제 경성시절 그 이제 한 여자의 머리채를 이 나쁜 일본 친구가 잡아요. 여기 잡고 이 머리를 막 이제 자르려고 칼로 이렇게 자르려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강한나가 이제 부채로 이렇게 탁 막아요. 막아주면서 이제 야, 왜 어린애랑 놀려 그래 하고 끌고 가가지고 그 친구의 목을 이렇게 탁 이렇게 되는 걸 보여줘요. 그리고 눈이 빨개지면서, 그리고 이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, 이게 그렇게 나쁜 짓 하는 사람을 이렇게 물어서 이게 바로 킬 해버리는데, 이제 요즘에 이제 2021년에 들어서는 사람들이 적당히 나빠져가지고 인간 피를 빨 기회가 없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1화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심심해하던 이 이나, 강한나는 이제 인스타를 시작하게 됩니다. 무료하니까. 그래서 이제 자기 동생한테 인스타 이제 자기도 한다 하고 이제 그 뭐 사진을 찍고 인스타에 올렸는데, 요게 하루아침에 너무 예뻐가지고 하루아침에 100만 팔로워가 생기는 인플루언서가 됩니다. 그걸 이제 시기하던 여자애가 생겨요. 대뜸 이제 DM 보내가지고 이제 뭐 막말을 해요. 막 야, 너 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기분 나쁠 만한데 기분 전혀 나빠하지 않고 자기는 필터 쓰지 않았다. 직접 확인하러 와라. 그 친구가 그런 식으로 이제 시비를 걸었거든요. 이거 다 필터 써서 본인 얼굴 아닌 거 안다 해가지고 이제 그 여자애가 이제 찾아왔는데 실제로 너무 예뻤던 거죠. 인스타 사진이 보정된 게 아니라 그냥 예뻤던 거예요. 그리고 그 인스타 따지러 온 친구도 사실 그 인스타를 봤을 때 굉장히 예뻤거든요. 근데 실제로 왔을 때 좀 차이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차이가 있었다고 해서 그 친구 안 예뻤던 건 아닌데 워낙 강한나가 예쁘긴 하더라고요. 이 한이나가. 어쨌든 이 친구가 왜 본인 모습이 아닌 필터를 써가지고 예뻐져야만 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이제 나와요. 근데 그 얘기 듣는데 아주 마음에 안 좋더라고. 그 친구가 이제 뭐지, 그냥 사진을 올렸을 때보다 자신이 이제 보정을 해가지고 올렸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좋아가지고 그걸 이제 어느 순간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올리기 시작했고 그렇게 인플루언서가 됐는데, 친구가 필터 없이 자기랑 사진만 한번 찍자 해가지고 찍었는데 그거를 이제 뭐 공개를 한 거야.
친구도 아니지 그거. 이거 친구라 부르면 안 되죠. 그걸 뭐라 불러야 돼? 그냥 그 나쁜 인간이라 불러야 돼? 뭐라 불러야 돼? 아무튼 그 친구도 아닌 것 같은 때문에 상처를 엄청 심하게 받아가지고 이 받은 거를 하루아침에 이 인플루언서가 된 100만 인플루언서가 된 이 강한나에게 따지게 된 거죠. 뭐 그렇다고 해서 그 행동이 잘 된 것 같지는 않아요. 어쨌든 시비를 아무나 털면 안 되지. 어쨌든 그 이유를 듣고 나서 굉장히 잘해줍니다. 강한나 잘해주고 옷도 선물해주고 옷가게를 하고 있거든요. 바이트 시스터즈라는 옷가게를 하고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옷 선물도 해주고 그러면서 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자기는 이제 인스타 하지 않겠다, 인플루언서 하지 않겠다니까 해라, 너 손톱이 너무 예뻐 하면서 힌트를 주고 이제 앞으로 좀 그 삶을 좀 잘 즐겨갈 수 있게 해줬어요. 그런 모습 참 좋더라고요. 근데 또 그때쯤에 또 이 강한나를 사진으로 찍고 있는 한 남자가 나와요. 그 남자가 이제 그 남자가 나오고 또 이제 경성 시절에 어떤 남자가 나오는데 이 강한나의 남자친구인 걸로 예상이 되더라고요. 심지어 뱀파이어인 거를 알고 있어. 사람들이 피를 빨아먹는. 그런데도 별로 이렇게 놀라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선물도 해주고 장미가 아닌 빨간 꽃 아무튼 그런 거 해주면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뱀파이어는 죽지 않고 오래 살잖아요. 그 인간 어쨌든 삶이 짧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죽은 걸로 보여. 죽고 이제 다시 환생을 해가지고 똑같은 모습, 그러니까 똑같은 모습의 남자 주인공이 나오는 거죠. 그 친구가 이제 환생한 것처럼 이렇게 나옵니다. 똑같은 모습으로. 물론 그 남자애가 그 경성 때 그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. 당연히 없겠죠. 환생을 한 거니까. 단지 근데 그 남자애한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릴 적에 강한나가 자신에게 온 거예요. 라면을 주면서 컵라면 먹어보라고 이게 줬는데 그 모습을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. 그 남자애는. 강한나는 반대로 그 남자의 경성 시절 때의 모습을 보면서 놀래고 이 남자애는 어렸을 때 봤던 강한나의 모습이 지금이랑 그때랑 똑같으니까 거기서 놀래고, 그러니까 서로 다르긴 한데 이제 뭐 그 모습이 있는 거죠. 서로가 기억하고 있는 모습이. 어쨌든 이게 그때 이제 어쨌든 또 어떤 말이 있냐면 강한나가 인간의 기억력이 좋지 않다라는 말을 이제 어느 화에서 했어요. 근데 이 남자 주인공 기억을 하더라고요. 그 모습, 어릴 적 모습, 어릴 적 자기에게 라면을 줬던 그 예쁜 누나의 모습을 기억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아르바이트, 이 옷가게 아르바이트로 들어가게 되면서 만남으로 끝나게 됩니다. 엄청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될지 몰라. 뭐 10부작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3부작 본 거거든요. 앞으로 7부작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궁금해집니다. 어쨌든 오늘 뭐 리뷰라고 해야 될지 정신없는 이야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얘기하면서 막 꼬일까봐 써놓고 보면서 얘기하는데도 그럼에도 꼬이네. 아무튼 뭐 그래도 즐겨주셔서 감사해요. 가요.